아,
그래서 청이는 어디 갔는데?
어?
청이는 어디 갔는데?
청이?
응.
어떤 남자가 연락이 와가지고 청이랑.
남자? 남자?
남자.
어머나.
보이프렌드인가?
보이프렌드? 아니, 남해까지 왔다고?
그러니까 그냥 완전히 콧등에 땀을 막 흘리면서 돌아앉아가지고서 그냥 또 화장을 갖다가 그냥 톡톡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냥 더덕더덕 바르고 그러고 나가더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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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
참네.
네, 언니.
아, 얘 또 목소리도 조신하네.
<laughs> 제가 조금 조심해야 돼서. 옆에 누가 좀 있어서.
그래?
<laughs>
그러니까 누구야?
진짜.
남자지?
예.
응.
예.
응. 아까 너 하는 행동이 남자 같았어.
얘가 조신하니 웃는 소리 봐라.
아니, 우리 남자친구가 잠깐만 인사드리.
안녕하세요.
어머, 목소리 좋아.
안녕하세요.
어머, 목소리 좋아.
네, 안녕하세요.
누구야? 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형이 저희 남자친구입니다.
어?
집에 가서 인사드리러 할게요.
한 몇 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이쁘게들 하시고 계셔주세요.
아니면 우리가 왜 이쁘게 해?
아니, 네 남자친구 하는데 우리가 왜 이쁘게 하고 있니?
그래도 막내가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이제 남자를 또 이렇게 모시고
예.
알았어. 알았어.
네. 네. 네.
야, 또.
우리가
<laughs>
아니, 지 남자친구 오는데 왜 우리가 이쁘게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아, 기분 나빠서 그냥 <laughs> 완전 여기다 앙댕이를 그리고 앉았어, 그냥.
아니, 근데 청이 남자친구 오는데 왜 우리가
아유, 해봐.
뭘 이렇게 해야 돼? 아우. 아니, 근데 청이 얘는 아니, 근데 청이 얘는 오자마자 무슨 남자친구를 데리고 온다고 언니들을 이렇게 피곤하게 하지?
응.
언니들을 이렇게 피곤하게 하지?
아우, 근데 너 너무 이쁘다. 너 필요 이상으로 <laughs> 너무 이뻐.
그래?
응.
청이 남자친구 오는데 왜 내가 이쁘게 하고 있지?
그러니까 너 아까 이랬잖아.
이유가 뭐야?
아니, 남자친구 오는데 왜 우리를 보고 꾸미래 이랬더니 네가 제일 꾸몄구만. <laughs> 얘가 언행일 일치가 불일치하네, 너.
언행 불일치야 맨날.
나 언행 불일치구나.
야, 이거 봐봐.
뭐 언니들 뭐 궁금한 거 없어? 인사드리러 가는데 너 저기
아니 긴장돼서. <laughs> 아니 긴장돼서.
<laughs> 아니, 근데 저 뭐야, 선생님 아주 쨍쨍하시네, 목소리가.
응. 그래. 목소리만 쨍쨍해. 성격도 옛날하고 그대로야.
똑같아?
응. 사람이 사실 이렇게 변하지 않는 게 쉽진 않거든.
항상 밝으시잖아.
근데 항상 긍정적이시고, 남 배려 많이 하시고, 나만 까불어? 나만 까불어?
그래도 너가 그렇게 좀 이렇게 활기를 좀 불러일으키는구나. <laughs>
다 왔어 이제. 너 내 아까 안경 선글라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끼고 들어가?
야, 안경 끼고 최대한 마스크 가리고 누군지 모르게 목소리도 조금 변형하고.
끼고 들어가?
네가 여기까지 온다라는 생각은 못 하고 있을 거야, 막. 미국에서 왔다 그럴게.
아, 미국에서 그 영어 써야 되나?
그러니까 영어 좀 써봐.
<laughs> 영어는 못하니까 어눌하게 한국말을 할게.
아니야. 그렇지, 어눌하게.
<laughs> 안녕하세요.
응. Hi는 하잖아. Hi.
이렇게.
응. Hi 이 정도는 하잖아. 응. 응.
이야, 어휴, 집 좋네. 어?
우리 집이야. 응.
이야, 난 그럼 미국 사람이야?
야. 응, 미국 사람.
어, 미국에서 왔어?
응, 응. 언니.
왔니?
내 친구가 한국말이 좀 서툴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좀. 내 친구가 한국말이 좀 서툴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좀.
미국에서 왔습니다.
아, 아닌가 봐.
온 지 얼마 안 됐어. 아, 진짜, 진짜.
그래?
응, 들어와, 들어와. 누구 많이 닮았죠? 배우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그래?
응.
아, 근데 너무 멋있다.
들어와, 들어와.
아니, 근데 얘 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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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그렇게.
들어와, 들어와. 아, 언니. 야, 나 들어와. 아, 얘기 좀.
안녕하세요.
<laughs>
미국에서는 신발 신고 들어가는 겁니까?
아, 아니, 그냥 들어, 그냥 들어, 그냥 들어.
여긴 한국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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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네.
아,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언니 또 본다, 또 봐.
가만있어 봐봐.
응.
누구야?
아니, 뭘.
안경이 벗어봐.